방탄소년단 BTS의 멤버 진이 마이원픽, 엠와이원픽에서 일월 일 주차에 열린 투표에서 구백삼십이만 사천삼백오십삼 개의 하트를 획득하여 주간 랭킹 일 위에 올라 이십육 주 연속 일 위를 차지하여 높은 인기를 눈에 띄게 표현했다. 진은 이전에도 십이월 한 달간 총 하트수 삼천이백육십칠만 육천육백사십칠 개를 얻어 십이월 월간 랭킹에서 일 위를 차지하며 뛰어난 성적을 거두었다. 진의 생일을 기념하여 팬들은 투표 참여를 통해 얻게 되는 기부 열매를 모아 선한 영향력 실천에 동참했다. 이로써 진은 십일월에도 천칠백칠십팔만 칠천사백오십 개의 열매수로 십일월 마이원픽 기부 스타 일 위에 등극하는 등 꾸준한 팬사랑을 받았다. 실제로 마이원픽에 따르면 진과 팬들의 선한 마음이 마흔여덟 명의 스타들과 삼천오백십오 명의 팬들의 기부로 이어져 굿네이버스를 통해 아동들에게 백팔십만 원의 기부금이 전달되었다. 진은 케이팝 부문에서 일 위를 차지한 주인공으로 칠 일간 여의도 올림픽대로의 오 개 광고가 송출된다. 또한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케이팝 부문 월간 랭킹 일 위를 기념한 진이 리워드 광고는 일월 오일부터 일월 십일일까지 만나볼 수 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에 육군 현역으로 입대한 진은 현재 신병교육대 조교로 복무 중이며 오는 유월에 제대를 앞두고 있다. 입대 전에 발표한 첫 솔로 싱글 The Astronaut, The Astronaut을 비롯해 이전에 발매한 솔로곡들은 각국 음원 차트에서 롱런 기록을 세우며 다양한 투표에서도 일 위를 차지함으로써 군 복무 중에도 높은 인기를 유지하고 있다. 더불어 예능과 토크 프로그램 등에서의 미담 소식으로 화제가 되어 이천이십사 년에는 더욱 활약이 기대되는 스타로 주목받고 있다.